미국 플로리다주에서 발생한 충격적 사건. 한 남성이 자신이 키우던 새에게 공격당해 사망했다는 믿기지 않는 이야기. 새의 공격으로 사망까지 한다니 믿기 어려운 이야기인데요. 남성을 공격한 새를 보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름조차 생소한 화식조라는 이 새는 키가 무려 성인 남성 수준, 몸무게도 육십 킬로그램, 타조처럼 몸집이 크고 빨리 달릴 수 있지만 날지는 못하는 거대 주조류인데요. 성격은 타조와 완전 딴판입니다. 포악한 성질에다 저, 저 발톱 한번 보세요. 십 센티미터 당근 모양의 어마무시한 발톱과 맹수에게도 치명상을 입힐 수 있는 강력한 다리 힘을 가졌죠. 사고를 당한 남성은 화식조에게 먹이를 주려다가 넘어졌고 그 직후 포악한 화식조에게 공격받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처럼 화식조는 지구상에 현존하는 가장 위험한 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인간은 화식조보다 훨씬, 아주 훨씬 더 큰 새와 함께 한 지붕 아래에서, 아니 같은 세대를 공존했다고 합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코끼리새. 코끼리새라고 하니까 코끼리 플러스 새의 어떤 끔찍한 모습을 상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건 아니고요. 코끼리만큼이나 거대한 몸집으로 지구상 가장 컸던 새로 연구된 코끼리 새. 과연 그 몸집은 얼마나 했을까요? 놀라지 마세요. 무려 삼 미터였다고 합니다. 몸무게는 최대 오백 킬로그램. 이름처럼 정말 코끼리만 했던 크기였죠. 사이언스 어드밴스스에 게재된 논문에 따르면 이 거대한 코끼리 새와 인간이 수천 년 동안이나 함께 살았다고 합니다. 지금은 당연히 멸종됐지만 말이죠. 마다가스카르 늪지에서 발견된 코끼리 새의 뼈들엔 특징이 있었습니다. 인간의 도살과 사냥으로 생긴 절단 자국과 골절 흔적이 발견된 것이죠. 즉, 과거의 인간들이 코끼리 새와 같은 시대를 살았다는 증거인 셈입니다. 그동안 발견됐던 코끼리 새의 뼈에선 인간과 코끼리 새가 얼마나 오랫동안 공존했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마다가스카르에서 발견된 뼈에 새겨진 이 절단 자국으로 인간이 마다가스카르 섬에 당도한 시점을 새롭게 알 수 있게 됐죠. 어떻게요? 자, 들어보세요. 과학자들은 여우 원숭이 뼈와 고고학적 증거들을 통해서 마다가스카르에 인간이 약 이천사백 년에서 사천 년 전에 도착했다고 추측했었죠. 하지만 이번에 발견된 코끼리 새의 방사성 탄소연대 측정 결과 실제로 마다가스카르에 인류가 상륙한 것은 육천 년이나 더 오래전인 만 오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 것을 확인했습니다.
당시 마다가스카르에는 코끼리 새를 비롯해 대형 하마, 코끼리 거북 등이 살았는데요. 인간이 마다가스카르에 존재했던 시점과 코끼리 새와 같은 멸종된 종들이 사라진 시점을 비교해보니까 약 구천 년 동안 생각보다 훨씬 더 오래 인간과 함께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됐습니다. 여기서 잠깐! 인간보다 몸집이 두 배 이상은 큰 코끼리 새는 왜 멸종했을까요? 맞습니다. 인간 혼자의 힘으로 코끼리 새를 사냥하기란 절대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먹이 사슬에 따라 천적 없이 평화롭게 살아오던 코끼리 새에게 똑똑한 두뇌와 무기를 가진 인간의 공격을 피하기란 쉽지 않았을 겁니다. 더구나 코끼리 새의 알은 엄청나게 커서 십 킬로그램에 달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상상만 해도 그 옛날 인간들이 탐내는 요리 재료였겠다 싶습니다. 또 빙하기가 끝난 후 마다가스카르에는 그들을 멸종시킬 만큼 큰 기후변화가 없었다고 합니다. 결국 코끼리 새는 인간의 사냥으로 멸종했다는 설이 신빙성이 높다는 사실. 이렇게 거대했던 새를 우리는 영영 볼 수 없게 됐습니다. 참 아쉬운 일인데요. 이런 상상을 해보면 어떨까요? 영화 쥬라기 공원처럼 코끼리 새를 복제할 수 있다는 재밌는 상상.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고 싶으신가요?